안녕하세요. 김진호 목사입니다. 이천이십 년 팔월 삼 일 오늘 월요일인데요. 함께 나눌 큐티 본문은 이사야 십팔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묵상하는 본문은 구스라는 나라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구스는 요즘에 말하면 이디오피아, 에티오피아라는 나라인데 이사야가 선교 활동을 하던 그 시대의 그 구스는 애굽을 아우르면서 큰 세력을 형성했습니다. 그리고 반아수르 동맹을 맺기 위해서 여러 나라들의 사신을 보내면서 자신의 세력을 과시하고 확장시켜 나가던 때였던 것이죠. 그런 구스를 향해서 하나님은 심판을 결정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일광같이 운무같이 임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일광이라는 것은 햇빛을 의미하는 것 아닙니까? 운무라는 것은 구름과 안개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은 지금도 역사하시며 당신께서 친히 감찰하셔서 범죄한 인간을 심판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도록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구스가 자신의 힘을 형성하며 또 많은 나라들을 아우르며 어, 유다에게도 자신 밑에 들어와서 또 자신과 함께 아수르와 싸우는 것을 도우라고 명령했지만 그들의 권세 또한 일광처럼 운무같이 감찰하시는 하나님의 그 심판의 계획 아래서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눈에 보이지 않지만 분명하게 일하고 계십니다. 날카롭게 범죄한 이 땅을 심판하시기 위해서 감찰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우리 인간은 항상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기대는 모습을 가져야 하는 것은 하나님은 지금도 당신의 계획대로 이 땅을 이끌어 가시는 만왕의 왕이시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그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귀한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